자, 오늘은 Logic Analyzer에 대한 기능을 이용해서 디지털 실험하는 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한 것이 우리 7432였어요. 7432. 여기 보실지 모르겠는데, 7432에 대한 거 갖고 나서 실험했었습니다. 7432 이제 다시 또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떤 게이트인가 보면은 요건 데이터 시트가 조금 다르죠. 데이터 시트가 좀 다르긴 한데 설명 똑같습니다. 여기 1A, 1B에 대한 것이 1Y, 1Y로 여기 보면 1A, 1B에 대한 아웃풋 1Y가 나오는 그런 형태에 대한 것이고요. VCC ground에 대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뭐 좀 익숙해졌을 테니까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전원으로 요거를 사용할까 생각 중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소개를 했었는데 triple A에 대한 4개 건전지 쓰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VCC ground를 빼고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요쪽 VCC에 대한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 14번 핀이 VCC, 그 다음에 7번이 그라운드로 연결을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실험한 할 그 OR gate에 positive OR gate에 첫 번째 핀이 입력, 두 번째 핀이 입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핀이 이제 출력으로 되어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잠시 보여드린 것처럼 그라운드 요게 이 전원이 동작하는지, 지금 요 만든 전원이 동작하는지에 대한 것을 간단히 하기 위해서 보시게 되면 요 회로에 직접 그냥 LED를 직접 연결해 보면 불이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원으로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전원을 이쪽으로 VCC 하고 그라운드에 대한 거를 이렇게 연결해서, 자, 이렇게 연결하면은 요즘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요 7432의 VCC하고 그라운드가 입력이 되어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실험 여러분들 한 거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걸 했었죠.
VCC를 입력하고 출력하고 입력하고 출력하고 이제 VCC하고 그라운드를 번갈아 가면서 입력하는 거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레포트 낸 친구 중에 오준이 친구가 그 레포트를 한 게 있는데 아주 재밌는 걸 하나 보여드리면, 제가 유튜버로서 여러분들한테 하면서 우리 오준이 씨가 이렇게 또 유튜버에 대한 영상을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무거나 하나 클릭해서 보게 되면
전체 저항에 걸리는 전압을 알아볼 겁니다. 이는 곧 V1이 됩니다. Waveform에서 결과가 5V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채널을 걸어준 이 부분은 회로에서 R1 저항 양단을 측정하고
아주 설명에 대한 걸 아주 잘하고 아주
그 결과 약 5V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교수 따라 가지고 학생도 가 된 것 같아요. 그 유튜버가 된 것 같아요.
저항값과 일치합니다.
자, 요거 좀 잠시
이번엔 바꾸어서.
어디서 중요한 거야? 잠시 정지시켜 놓고 디지털 실험에 대한 거 한번 보게 되면 1010을 그냥 바로바로 인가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학생이 지난 실험에 대한 걸 이렇게 쭉 했고요. 일부 학생은 static IO 쓰는 걸 가지고 이제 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뭘 소개를 하려고 하냐면 그 Logic Analyzer의 간단한 기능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Logic Analyzer를 쓰기 위해서 waveform을 실행을 하고요. Waveform은 이제 연결이 됐습니다. Waveform에서 저희가 오늘 쓸 패턴은 뭘 쓸 거냐면 이걸 쓸 거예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패턴에 대한 것이 있고요. 로직에 대한 거. 여기서 패턴을 generation하고 이게 Logic Analyzer 이제 측정을 하게 될 겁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요 Analog Discovery라고 하는 장치에 보시게 되면 요 핀의 배치가 여기서 오실로스코프라든가 디지털 multimeter로 지금 쓰는 앞 1번에 대한 채널 1 플러스 1 마이너 2 플러스 2 1이라고 하는 그것이고요. V 플러스 V 마이너가 이제 5V 마이너스 5V를 주는 그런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W1, W2 안 했습니다만 저기 아마 waveform generation 하는, 그러니까 오실로스코프에 대한 function generator에 대한 기능이 된 겁니다. 오실로스코프에 대한 2 채널과 Function generator에 대한 것은 AC 실험할 때 쓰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여기서 0번에서부터 이렇게 뒤에 쭉 15채널에 대한 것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이제 패턴 만들고 로직 꺼내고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그 여러분들 실험한 것 중에 그 PSpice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잖아요. PSpice 시뮬레이션 하게 되면 입력하고 아웃풋이 0, 0, 0, 1, 1, 0, 1, 1에 대한 것이 패턴에 대한 것이 보이잖아요. 그것이 바로 Logic Analyzer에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PSpice에 대한 걸 먼저 지금 해보신 거고요. PSpice 써가지고 이제 시뮬레이션을 먼저 하신 거고, 그거에 대한 것을 실험을 했을 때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0, 0, 1, 0, 1, 1에 대한 걸 만들 때 high low에 대한 걸 지속적으로 손으로 high voltage, low voltage를 이렇게 점퍼선으로 해서 입력을 해서 그 결과를 봤었는데, 그게 아니라 오늘은 그거에 대한 것을 이 Logic Analyzer를 가지고 나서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제가 쓸 핀은 이쪽 뒤에 요 핀을 쓰려고 6번, 7번 저쪽 끝쪽에 6번, 7번하고 그 다음에 15번을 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6번, 7번을 입력으로 쓰고요. 15번을 출력으로 제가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결에 대한 거를 잠시 설명해 드리면은, 제가 중간에 색깔을 연결해서 되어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지금 저쪽에서 제가 연결을 해서 그러는데, 요 두 개에 대한 거 지금 보시게 되면은 2번에 6번이 들어와 있네요. 그 다음에 7번에 7번 핀에 7번에 대한 커넥터가 1번 핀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고, 이게 접점이 좀 안 좋아서 제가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3번 핀 출력이 지금 노란색에 해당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6번, 7번이 입력이고 그 다음에 15번이 출력에 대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상황이고요. 제가 지금 하드웨어적인 연결은 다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전원에 대한 것도 VCC 그라운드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1, 2번 입력이 되어 있고 3번 출력을 되어 있고 3번 출력은 지난 시간에 썼던 LED 그냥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 Analog Discovery에 여기 6번, 7번에 대한 걸 입력을 쓰고 15번을 출력핀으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걸 염두에 두시고 저희가 이제 여기 메뉴에 대한 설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네요. 자, 여기에 제일 먼저 이제 패턴을 만들어야 돼요. 패턴에 대한 거를 만드는데 제가 아까 6번하고 7번에 대한 것을 입력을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그널 6번 add, 그 다음에 시그널 7번 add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메뉴 중에 지금 6번, 7번에서 쓰는 거에 대한 것을 보면은 여기서 펄스에 대한 거로 하고요. 그 다음에 clock에 대한 걸로 설정합니다. 기본 쪽이 이제 1Hz에 대한 것으로 1kHz가 나오고요. 하나는 2kHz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요걸 입력으로 제가 쓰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다시 보시게 되면은 6번이 2번이에요. 6번이 2번이고 그 다음에 7번이 1번 핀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나의 패턴을 제가 generation해서 이제 실행을 하게 되면 얘가 이제 실행 파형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보는 게가 어디냐면 여기 로직에서 볼 겁니다. 로직에서. 로직을 딱 선택하게 되면 아래쪽에 패턴에 대한 generation을 볼 수가 있고 위쪽에 Logic Analyzer에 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그널 제가 한 게 지금 6번, 7번, 현재 15번 일단은 add를 하고요. 그럼 6번, 7번 이 순서가 좀 바꿨으니까 다시 할게요. 지울 때는 요걸 딱 빼면 됩니다. 클리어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 시그널에 7번. 자, 제가 이렇게 만든 이유는 위에 여기 6, 7에 대한 거하고 동일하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래쪽 패턴이 00 아닌가요? 반대가 되는데 00, 10으로 만들고 싶었었는데 순서를 바꿔야 되겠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하지 뭐. 이거를 2Hz로 하고 이걸 1kHz 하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00, 01, 10, 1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00, 01, 10, 11에 대한 패턴으로 이제 되는 것이고, 이거에 대한 것을 실행을 딱 하게 되면 이쪽에 실행 패턴을 보게 되면 지금 패턴 왔다 갔다 흔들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파수를 조금 늘려가지고 500 microsec 끄집어낸 걸 보면은 스탑 시켜서 보게 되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조금 이동을 해서 이렇게 딱 맞춰갖고 00 이렇게 맞출까요? 이렇게 맞추면 여기 00, 01, 10, 11 이렇게 되겠죠. 다시 run을 시키면 이렇게 이제 계속적에서 흔들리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요게 이제 맨 처음에 스타트하는 포인트를 맞춘 거예요. 지금 이것이 continuous하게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교과서에서 보듯이 딱 0으로 일치하니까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 되는 거고요. 이거는요. 그렇게 되면 00, 01 만들고 지금 이렇게 많은 파형을 볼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걸 늘리면 다시 또 늘리면 되겠고, 얘를 그러면은 이쪽으로 할까? 이렇게 맞추는 게 낫겠다. 자, 그럼 00, 01, 10, 11. 조금 더 갈까? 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맞추면 되고요. 저희가 지금 보려고 하는 건 출력에 대한 걸 봐야 되니까 출력 15번 핀에다 연결해 놨다 그랬습니다. 시그널 15번 add 해서 결과를 한번 보면 15번에 대한 결과가 잘 나오질 않고 있네요. 지금 만약에 이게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여기 00, 01 이 나와야 되는데 전부 다 지금 high가 low 뜨고 high high가 나와야 되는데 뭔가가 something 안 되고 있네요. 지금 이 상태에서도 보니까 LED가 지금 항상 들어와 있습니다. high가 되어 있네요. 얘는 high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너무 시그널이 빨라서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요거를 조금 바꾸면 1Hz, 2Hz 상당히 느리게 되는 거죠. 지금 보시게 되면 되게 느리게 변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그러면은 자, 1Hz를 해놨걸랑요. 지금 1초. 지금 나오는 거 어떻게 보이십니까? 천천히 해서 screening 돼서 보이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좀 잠시 세우고요. 아, 제가 아까 나온 게 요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그렇구나. 자, 지금 패턴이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에 대한 설명을 좀 다시 쭉 말씀드리면, 입력에서 이제 패턴을 generation을 지금 1Hz로 제가 했습니다. 1Hz로 천천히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거에 따라서 6번, 7번에 대한 입력값이 패턴 입력되고 15번 출력이 되고 있는 거야. 제가 여기에 대한 것을 한번 조금 넓혀서 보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0, 0일 때 0이고 0, 1일 때 1이고 1, 0일 때 1이고 1, 1일 때 1이고 이렇게 나오죠. 자, 지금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1초다 보니까 지금 여기도 LED가 거의 뭐 저거대로 하면 0.25초에 꺼지고 0.75초에 지금 켜지는 그런 상황이라 거의 불이 들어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게 근데 저거를 만약에 깜빡이게 하려면 훨씬 더 인터벌을 길게 하면 아마 깜빡이거나 이제 그렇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은 상당히 짧은 시간 동안 0.25초만 그 low고 그 다음에 0.75초는 high이기 때문에 두 배인 것 같기도 하고, 좌우지간 그런 식에 대한 시간이라 LED가 꺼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패턴을 대한 걸 잘 보셨죠. 자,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그동안 여러분이 지난 실험할 때에는 high-low를 계속해서 입력을 했거나 혹은 어떻게 했었냐면은 static IO, static IO도 같이 볼 수 있네요. 이게 보니까 요 세 개에 대한 거 있었잖아요. 이렇게 보니까 또 재밌네. Static IO에 대한 걸 보니까 0, 1, 1, 0, 0, 0, 0, 1, 1, 0, 1, 1에 할 때마다 이제 저 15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걸 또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여러분들이 레포트 이거에 대해서 할 때 어떻게 했었냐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high-low에 대한 걸 그냥 점퍼 선으로 날렸거나 혹은 저 static IO를 썼거나 이렇게 했을 텐데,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한 거는 바로 저 Logic Analyzer를 쓰기 위해서 pattern generation 하는 방법에 대한 걸 소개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실험할 때 제가 이거를 쓰지 않고 맨 처음에는 점퍼선으로 high-low를 입력하게 하고 그 다음에 스위치를 쓰게 합니다. 스위치를 쓰면 점퍼선 하는 것보다 조금 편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static IO 이걸 쓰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Logic Analyzer를 쓰게 해요. 그 중간에 제가 LED를 또 쓰게 하죠.
기초에 대한 걸 여러분이 충실히 하기를 제가 바랍니다. 기초에 대한 걸 여러분이 충실히 하라는 게, 아, 이렇게 기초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이, 어떤 tool이 없을 때 그럼 일일이 이렇게 따지는 걸 해보는 거죠. 물론 나중에는 여러분이 이제 high technology를 하게 되면 뭐 몇 메가헤르츠 clock에서 몇 기가헤르츠 clock에서 마이크로 프로세서 설계하고 그렇게 하려면 이 jumpers 날리는 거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기본은 이런 거구나라는 걸 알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제가 이제 그걸 꼭 하라고 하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이것저것 못했었죠. 이것저것. 그걸 다 못 해보고 그냥 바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된 거예요. 하지만 앞에 했던 거에 대한 것을 안 해본 친구들은 반드시 해보시고, 특히 그 스위치 쓰는 거하고 LED 쓰는 거는 반드시 여러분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가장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앞으로의 디지털 실험은 거의 이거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실험을 이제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waveform 써가지고 Logic Analyzer를 이용해서 디지털 실험하는 거를 소개하였습니다.